십이월 십삼일 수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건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 사랑, 그 은혜 우리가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랑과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을 뿐 아니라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사랑, 그 은혜 변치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 사랑이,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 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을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에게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아멘.
인생의 고난과 고통 속에서 우리가 잘못하지 않았더라도 거기에는 하나님의 타당한 이유와 까닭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보다 크시고 전능하시기에 우리 인간은 사실 다 헤아리지도 못하고 알지 못할 뿐입니다. 그리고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은 어떠하십니까? 여전히 거기 계실 뿐 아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난 속에서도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우리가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 여전히 말씀과 함께 온갖 방법으로 변함없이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고난 자체로도 말씀하고 계시기에 고난조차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고난과 고통에는 뜻이 있습니다. 고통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고 나아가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까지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엘리후의 말을 통해 하나님은 욥에게 깨닫게 하고 계십니다. 나아가 인생의 고난과 고통에 우리 잘잘못이 없다면 하나님이 잘못하거나 하나님이 불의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 불의하지 않으시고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짓지도 잘못하지도 않았다 계속 주장하다 보면 그만 자기 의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공로의식이나 심지어 냉소의식까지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죄도 짓지 않고 착하게 살아가거나 의롭게 살아보았자 아무 소용이 없더라, 그런 생각에까지 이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 엘리후는 욥에게 이러한 사실까지 깨우쳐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인간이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고 또 죄를 짓지 않았다는 사실, 즉 의롭게 행했다는 욥의 주장이 궁극적으로는 어떠합니까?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의에서 비롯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의의 출처와 기원은 다름 아닌 바로 하나님에게 있음을 엘리후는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라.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그 먼 곳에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아멘. 이렇게 욥이 죄를 짓지 않고 의로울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 때문입니까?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능하시나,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같이 하겠습니다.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아멘. 하나님의 지혜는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이 하시는 섭리와 역사 또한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의로우시기에 반드시 의롭게 역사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악인만 아니라 고난받는 의인에게 행하시는 의로운 일만 보더라도 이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의로우시기에 욥만 아니라 우리까지도 의롭게 행하고 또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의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자기의 결백을 주장, 주장하면서 자신의 의가 자신의 것인 양 강조해 왔습니다. 그럴 의도는 아니었지만 그만 자기 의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후가 이를 바로 수정하면서 잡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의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음을 잊지 마시고 이러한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섯째로 엘리후의 말을 통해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사랑이심을 지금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아멘. 지금까지 세 친구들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의를 강조해 왔습니다. 욥이 죄악을 저질렀기에 이렇게 고통을 겪는 것은 의로우신 하나님이 심판하셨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이렇게 세 친구들은 하나님의 의를 아이러니하게도 욥을 때리는 차원에서 그렇게 활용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어떠합니까? 엘리후도 하나님의 의를 강조하고 있는데 오히려 욥의 의로움이 하나님의 의에서 비롯되었음을 밝혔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을 밝히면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과 고통 속에서 곤고해 있거나 말할 수 없는 아픔을 겪고 있는 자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면서 하나님이야말로 사랑이 많으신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엘리후가 욥을 향하여 당신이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의 배후에 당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있음을 잊지 말라, 지금 그렇게 말씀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면서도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면서도 우리를 향한 긍휼과 자비를 끝까지 베풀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인생의 고난과 고통을 겪고 있더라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긍휼과 자비까지 베풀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그 사랑과 그 자비를 힘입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제 하나님의 의를 덧입어서 우리 또한 이제 의롭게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은 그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고 끝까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 사랑과 자비를 힘입어서 살아가는 우리와 온 성도들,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수요 예배로 나아갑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심이 있도록 수요 예배만 아니라 주일 예배, 주일 찬양 예배, 그리고 심야 기도에만 아니라 매일마다 드려지는 새벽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서 연약한 자를 위해서 윤순자 권사님 병원에 입원하셔서 정밀 진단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특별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후를 통하여서 욥에게 하나님 아버지 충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단면만 보고 하나님 아버지 제대로 보지 못하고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눈앞에 펼쳐진 것만 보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시는지를 아버지 제대로 알지 못할 때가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치 우리가 의로워서 아버지 의롭게 살아가는 것처럼 아버지 착각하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의로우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아버지 의롭게 살아가지 않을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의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의에서 비롯되었음을 아버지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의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 아버지 이 땅에서 불의와 불법을 행하지 않고 아버지 의롭게 공의와 정의를 행하면서 아버지 살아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 자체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그렇게 아버지 살아가는 것을 잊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아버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셨나이다. 그 속에서도 끝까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 아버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그 사랑 그 은혜가 있기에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이 아버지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심령만 아니라 우리 가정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만 아니라 온 성도들 우리 다음 세대 위에까지도 아버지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 사랑 그 은혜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사랑 그 은혜를 힘입어서 아버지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몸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주시되 아버지 수요 예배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증거하는 이 종에게 아버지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말씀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온 성도들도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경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나아가 주일 일부 이부 예배만 아니라 오찬양 예배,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심야 기도에만 아니라 매일 드려지는 이 새벽 기도에까지도 하나님께서 연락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망합니다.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성도들을 주께서 일일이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윤순자 권사님 아버지 입원하여서 정밀 진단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게 저에게 병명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하고 아버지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치료가 이루어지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길 원합니다. 퇴원하여 아버지 집에 집에서 이제 요양지에 계시는 아버지 박경렬 집사님만 아니라 이남 집사님도 온전하게 회복되어져서 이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윤순호 집사님을 비롯해서 아버지 차오석 교우님까지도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모든 성도들, 나아가 사랑하는 우리 자녀와 후손들의 앞날과 장래까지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능예어 교회 건축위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어서 원활하게 안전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주여 섭리하시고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불의와 불법을 저지르지, 저지르지 않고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서 그러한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 아버지의 양심이 작동하는 정도만 아니라 의롭게 살아갈 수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날마다 하나님의 의를 덧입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뿐 아니라 끝까지 변함없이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 그러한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어서 오늘도 살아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 변함없는 그 은혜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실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자녀와 후손들, 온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들 위에까지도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